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체력 저하와 불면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환자분들 중에서 체력이 방전이 되면서 불면증이 시작된 분들을 종종 제가 만나게 되는데요. 체력이 떨어지는 상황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스트레스가 조금씩 누적이 되면서 체력이 결국 바닥을 치는 경우도 있고요. 크고 작은 수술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크고 작은 질병을 앓고 난 뒤에 몸이 미처 회복하지 못하고 체력 저하와 함께 불면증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앓고 난 뒤 혹은 백신 접종을 하고 난 이후에 체력이 확 떨어졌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은데요. 사람마다 이렇게 체력이 극도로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반응들은, 증상들은 정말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감기에 한 번도 걸리지 않았던 사람이 심한 감기 몸살에 걸릴 수도 있고요. 소화가 잘 안 되는 소화장애라든지 심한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찬다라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식은땀을 엄청 많이 흘린다거나 아니면 어지럽다라고 빈혈기를 호소하시거나 혹은 설사를 자꾸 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위를 좀 많이 타게 됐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때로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잘 안 걸린다라고 얘기하는 대상포진에 걸렸다거나 아니면 감기라는 이런 어떤 그런 전염성 질환에 잘 걸리기도 하고요. 두통이라든지 요통, 어깨 통증, 이렇게 몸에 갑작스러운 근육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증상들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그중 하나로 불면증이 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불면증을 앓고 있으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고 있다라고 한다면 불면증의 원인 자체가 체력이 극도로 약해진 것에서 기인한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불면증의 원인이 체력이 약해져서 나타났다, 체력의 약화가 그 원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체력이 떨어졌다고 불면증이 생길 수가 있나? 몸을 힘들게 하면 잠을 더 잘 자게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어느 정도의 피로는 잠자는 걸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극심한 피로, 피로가 엄청나게 누적된, 그래서 체력이 완전히 방전될 정도로 피곤한 상태가 되면 오히려 잠이 더 안 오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한의학적으로는 잠이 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체력이라든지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잠들기 위해서 필요한 체력까지 모두 소진해 버렸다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그렇게 되면 잠이 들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가 어느 정도 충전될 때까지는 잠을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들기까지 눈을 감고 한참을 누워서 몸을 좀 쉬게 해주고, 그로 인해서 에너지가 충전이 되면 그 이후에 비로소 잠이 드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들 때까지 2시간이 걸렸다, 3시간이 걸렸다, 4시간이 걸렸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불면증이 있기 때문에 밤새 충분한 충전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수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죠? 그래서 그 체력이 부족한 상태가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충전이 안 된 상태로 그걸 가지고 또 하루 종일 쓰다 보니까 또 피곤한 상태가 되고, 그로 인해서 잠이 안 오고, 또 수면이 부족하니까 에너지 충전이 안 된 상태에서 또 반복해서 그거를 많이 쓰게 되고, 이런 악순환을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잠을 못 자니까 이게 운동을 해서 몸을 좀 더 피곤하게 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운동을 더 무리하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체력은 더 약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불면증 환자분들이 초기에는 운동을 더 열심히 해요. 그러면서 몸이 더 방전되는 쪽으로 가게 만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체력이 너무 약해져서 잠이 안 온다는 걸 모르고 계속 몸을 이렇게 혹사시키면서 잠이 더 안 오게 만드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런 경우에 아, 잠을 못 자니까 잠만 자면 된다 라는 생각에 수면제라든지 이렇게 뭐 안정제라든지 먹고 바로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약들을 막 찾아다니게 돼요. 그렇게 편리한 방법들을 좀 이제 활용을 하시게 되는데요. 수면제나 신경안정제 등의 어떤 강한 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마비시키는, 그러니까 뭐 뒤통수를 때려서 기절시키는 듯한 느낌의 어떤 그런 강한 약들을 먹게 되면 당장은 급한 불을 꺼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질적으로 좋은 수면을 취하기가 어려워지고 오히려 약에 휘둘리면서요, 피로감이라든지 무기력감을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극도로 예민해져 있고 극도로 신경이 곤두서 있는 상태에서 급한 불을 끄는 용도로 수면제나 안정제를 며칠 복용하는 것은 과도한 에너지 사용을 줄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부족해진 체력을 보충해 주기에는 수면제나 안정제를 먹고 체력이 보충이 된다? 그건 아니죠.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고, 불면증의 원인이 되었던 체력을 보충해 준다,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한 불 끄는 용도로 임시 방편으로는 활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불면증의 원인이 되었던 그 부분을 막 긁어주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보다는 좀 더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인을 찾아내서 그거를 채워주고 바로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체력이 극도로 약해지면서 불면증이 시작된 경우에는 체력을 다시 올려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잠을 통해서 부족해진 체력을 보충해 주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지금 불면증으로 인해서 그게 여의치가 않죠. 그렇다면 차선책을 찾아보아야 할 텐데요. 그 차선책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찾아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는 무리한 활동량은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운동을 하셨던 분이라고 한다면 이 또한 잠시 쉬거나 그 양을 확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영양 섭취도 필수 조건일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리고 불면증 탓에 밤에 절대적인 수면 시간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낮에 15분, 20분, 30분 이 정도로 수시로 토막잠을 청하게 되면 피로회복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토막잠이나 낮잠은 저는 오히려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밤에도 잠이 안 온다고 계속 왔다 갔다 뒤척뒤척 왔다 갔다 일어났다가 또 30분 누워있다가 안 되면 다시 일어나서 또 졸리면 다시 누웠는데 잠이 안 오면 다시 또 일어나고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요, 눈을 감고 편안하게 누워서 눈만이라도 좀 쉬게 해주자, 이런 기분으로 편하게 누워있으면 누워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피로회복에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눈을 감고 그냥 편하게 누워있는 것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죠. 제일 좋은 건 잠을 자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피로를 그나마 풀어주는 것, 그것 자체가 차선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한의학적으로는 몸을 보호해주는 치료를 병행을 하시는 거죠. 주로 녹용이라든지 녹각, 인삼, 황기, 당삼, 당귀, 백작약, 숙지황, 맥문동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보약이라고 알고 있는 약들을 이용을 해서 한의학의 어떤 특징이자 장점인 보법, 몸을 보호하는 방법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심리적인 안정을 도와주고 과도하게 긴장된 상태를 좀 안정시켜 줄 수 있는 약재를 함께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체력이 약해지면서 생긴 불면증의 경우에는 단맛이 나면서도 안정적인 걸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약재를 조금 더 선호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용안육이라든지 대추라든지 감초 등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땀이라든지 대소변 등으로 기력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는 걸 잡아주면서 안정을 도와주는 오미자, 연자육, 모려 이런 약재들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물론 오랫동안 이렇게 써오면서 방전이 된 체력을 한 번에 충전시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차분히 조금씩 변해가는 치료를 통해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치료를 하시게 되면 일단 피로감이 조금씩 줄어들면서요, 그러면서 수면의 질이라든지 양도 함께 늘어나는 그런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은 체력이 극도로 약해지면서 불면증이 시작되는 경우에 대한 얘기를 드려봤는데요. 평소에 체력이 약한 분들이 조금 무리한 뒤에 혹은 평소에 체력이 좋다 하더라도 방심을 해서 오랜 기간 동안 과로한 분들이 이렇게 체력이 방전되면서 불면증이 생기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본인은 느끼지 못하지만 불면증이 시작된 그 앞뒤 전후 상황을 살펴보면 아, 내가 무리하긴 했네 라는 걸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건데요. 이렇게 흔하지만 잘 인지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생활 패턴, 생활 습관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억하셔서 불면증 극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